가을의 유혹. 박인환. 가을은 내 마음에 유혹의 길을 가리킨다. 숙녀들과 바람의 이야기를 하면 가을은 다정한 피리를 불면서 회상의 풍경을 지나가는 것이다. 전쟁이 길게 머무른 서울의 노대에서 나는 모딜리아니의 화첩을 뒤적거리며 적막한 하나의 생애의 한 시름을 찾아보는 것이다. 그러한 순간 가을은 청춘의 그림자처럼 또는 낙엽 모양 나의 발목을 끌고 즐겁고 어두운 사념의 세계로 가는 것이다. 즐겁고 어두운 가을의 이야기를 할 때 목메인 소리로 나는 사랑의 말을 한다. 그것은 폐원에 있던 벤치에 앉아 고갈된 분수를 바라보며 지금은 죽은 소녀의 팔목을 잡던 것과 같이 쓸쓸한 옛날의 일이며, 여름은 느리고 인생은 가고 가을은 또다시 오는 것이다. 회색 양복과 목관악기는 어울리지 않는다. 그저 목을 늘어뜨리고 눈을 감으면 가을의 유혹은 나로 하여금 잊을 수 없는 사랑의 사람으로 한다. 눈물 젖은 눈동자로 앞을 바라보면 인간이 매몰될 낙엽이 바람에 날리어 나의 주변을 휘돌고 있다.